동물원이 사라졌다. 이천백 년 인간의 끝없는 욕심에 지구상의 많은 숲이 거의 다 파괴되고 서식지를 잃은 많은 동물들이 멸종되었다. 그제서야 인간들은 살아남은 멸종위기 동물들을 동물원으로 옮겨 특별 관리하고 멸종된 동물들의 유전자를 복제해 멸종 동물들을 복원하고자 했지만 그 시도는 실패로 끝났다. 이제 동물들은 실제가 아닌 전설이 되었다. 하늘에는 새 대신 사람과 물건을 실어 나르는 드론들로 가득했고 강과 바다에는 물고기 대신 미세 플라스틱과 썩지 않는 비닐들이 플랑크톤과 수초처럼 떠다녔다. 생물들에게 신선한 산소를 공급해주고 맛있는 양식과 편안한 집이 되어주던 나무들도 이제 쉽게 볼 수 없다. 나무들은 비옥한 땅 대신 하늘 끝까지 뻗은 인공탑에 빼곡히 심어졌다. 좁은 곳에 억지로 심겨진 나무들은 서로에게 많은 상처를 주며 살기 위해 가지를 뻗었다. 그래서 나무들 사이에는 조그마한 틈도 없었다. 그 어떤 생물들도 나무 안에서 살 수 없게 된 것이다. 나무의 존재 이유는 오로지 인간만을 위한 산소 발생장치가 되어 있었다. 그동안 인간들은 자기들이 마치 신이라도 된 것처럼 행동했다. 한 손에는 지우개를 들어 아름다운 자연을 싹싹 지우고는 다른 손에 있는 연필로 자기들의 세상을 건설했다. 그 결과 인간의 세상은 넓어졌고 동물들의 세상은 점점 작아졌다. 동물들은 동물원에서만 생존이 가능했고 그곳에서 하나씩 죽어갔다. 이제 동물원은 텅텅 비어 아무도 찾지 않았고 세상에서 모두 사라졌다. 흔적만 남은 옛 동물원 입구에 부서진 코끼리 조각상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 같다. 인간만 남은 거대한 땅덩어리가 무엇을 키워낼 수 있는가? 이제 너희 손에 쥐었던 그 지우개가 지울 것은 너희밖에 남지 않았다고.